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유한양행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화요일날 이제 10만 8천원 정도의 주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약 3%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자사주 매입 후 소각 소식에 어느 정도는 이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와 주면서 상승세를 가져가는 움직임을 보여주지만 너무나도 이 지금의 추세 자체를 꺾어내기에는 좀 빈약한 움직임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저희 주주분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세요. 자, 다시금 주가 들어올리면서 쌍바닥 그린 이후에 주가를 좀 끌어올려줘야 되는 자리에 놓여있는 유한양행이 좀 확실하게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는 근거 자체가 너무 빈약해 보이기 때문인데요. 자, 그럼에도 저희 주주분들 지금의 조정 견뎌내시면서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유한양행의 이러한 수급으로 인한 상승 기다리시는 만큼 앞으로 유한양행 어떻게 움직여 나갈지 명확히 말씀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유한양행으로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유한양행 주주분이시다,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셔서 손실 보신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자, 유한양행, 자, 다시 한 번 더 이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주가를 들어올리는 움직임 나왔지만 저희 주주분들이 기대했던 움직임은 아니셨을 거예요. 자, 적어도 이 5일 단기 이평선 위로 확실하게 캔들 위치시키면서 이 추세 자체를 좀 꺾어내길 원했는데 지금 캔들 자체가 좀 단기 이평선 위로 쉽사리 좀 올려놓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자, 유한양행이 어느 정도 지금 자리에서 저점 바닥은 다져놓은 상황이라서 추가적인 조정은 들어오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 저희 주주분들이 기다리시는 이 상승 움직임 역시 터져 나올 때까지 시간은 좀 걸릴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지금 유한양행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약 파이프라인들에 대한 움직임 때문에 그런데, 자, 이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한 움직임 먼저 잠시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 유한양행의 이 움직임 먼저 좀 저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유한양행이 이 10만 6,600원 부근에서의 이 저점 바닥은 확실하게 잡아놓은 상황이지만 지금 자리에서 다시 한번 주가 추세를 돌리면서 시장의 도움을 받아나간다 하더라도 이 11만 6천원 부근을 뚫기는 좀 어렵다고 보고 있어요. 자, 지금 저점을 지속적으로 좀 내려오고 있는 이 유한양행이기 때문에 아예 이러한 매물대를 소화시키면서 단번에 주가를 깨올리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신약 파이프라인들에 대한 이 호재가 터져 나와줘야 돼요. 자, 유한양행의 주가를 지속적으로 올려놨었던 이 렉라자로 실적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지만 수익성 개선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연간 매출 4,910억, 영업이익 64억으로 전년비 10.6%, 1012.3% 증가했는데 시장 기대치에는 밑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렉라자에 대한 수수료 유입되면 올해에는 이러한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런 면역항암제와 그리고 알레르기 치료제와 같은 이 유한양행의 추가적인 이 신규 파이프라인들에 대한 호재가 터져 나오는 모습이 나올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기에 저희 주주분들께 늘 유한양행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안 된다. 지금 지속적으로 이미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미래 유한양행의 가치 역시 주가에 선반영이 되어 있었었고 그러한 흐름 속에서 저희 주주분들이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구간은 이미 터져 나왔으니 지금 자리는 그러한 움직임 속에서 유한양행의 명확한 적정 주가를 찾아가면서 앞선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다. 늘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에도 지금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이러한 주가의 하락 움직임이 사실 머리로는 알아도 이 지속적으로 마이너스가 되는 이런 손실률을 볼 때 속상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자, 그렇기에 저희 주주분들께 늘 제가 이 비중을 확실하게 넣어놓고 수익 실현하면서 비중을 줄여넣는 타점들에 대한 중요성을 그렇게 강조를 드린 건데요. 자, 이 17만원 부근에서 16만원 부근에서의 이 수익 실현이 있었다라면은 지금의 자리는 저희 주주분들께 확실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비중을 넣으실 수 있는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잡혀나갈 수밖에 없었겠죠. 자, 그렇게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나가는 거 저희 주주분들께 매번 중요하다 강조드리지만 다들 중요하신 건 너무 잘 알고 있고 다만 이러한 타점을 잡아내는 게 어렵기 때문에 하지 못하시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유한양행 같은 종목들에 대해서 명확한 타점을 잡아나갈 때 확실한 기준을 잡아놓고 그러한 기준 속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나가는지 설명드리며 저희 주주분들께 파셔야 할 때 사셔야 할 때를 알려드리고 있죠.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고 있는 이러한 타점들인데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타점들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타점을 잡아내는지 문자 드리는지 예시 먼저 보여드리고 유한양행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10월 7일 날 9시 35분에 저희 개인 번호 7730-8354 번호로 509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18,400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2%로 비중 50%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10월 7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11월 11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11월 11일 날 10시 7분에 개인 번호로 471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25,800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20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40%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2월 11일 날 25,500원에 호가 2%, 비중은 40% 가져간다. 장중인 9시 14분에 개인 번호로 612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13일날 11시 13분에 36,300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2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40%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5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AI 섹터죠. 자, 이 AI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3배에서 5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7730-8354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7730-8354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7730-8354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유한양행 주주분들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해 나가시냐에 따라서 이 유한양행의 수익이 확실하게 결정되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다 생각하십니다. 자, 지금 유한양행과 같은 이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이 유한양행의 성장이 좀 더뎌 보이기는 하지만 명확하게 지금 시장이 사실 바이오 쪽 친화적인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유한양행이 지금 움직임 저점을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보고 있어요. 자, 유한양행은 앞으로의 이 성장성 기대감이 더욱 크다란 종목이고 지금 이 대선, 정치 테마주 그리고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 시장에 대한 주도 흐름이 끝난다. 유한양행이 추가적으로 반등해 나가는 건 어렵지 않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부터 확실한 이 타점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수익 이끌어 나가시는 베팅 투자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로 고래라고 문자 남기셔서 도움받아 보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주주분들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